여러분 안녕하세요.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사 년 삼십팔 회차 열네 경기 전격다 분석해왔고요. 삼십팔 회차 보니까 유로 이천사 유럽 선수권 대회 세 경기, 그리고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 경기가 아, 대상 경기네요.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일 번 경기 크로아티아 대 알바니아 경기네요. 일단 크로아티아가 일 차전, 아이고 어제 있었던 새벽 경기 어, 스페인과의 경기 전반전에만 세 골을 허용하며 삼 대 영 대패를 당했네요. 크로아티아가 피파 랭킹 십 위고요. 크로아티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부드미르 선수죠. 어, 라리가 오사수나 소속으로 이번 시즌 열여덟 골 이 도움 기록했고, 크로아티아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브레칼로 선수가 명단 제외됐어요. 반면에 알바니아, 알바니아가 어제 있었던 새벽 경기, 야, 유로 본선 첫 경기, 어, 역사상 첫 유로 본선 첫 경기인데 이탈리아와의 경기, 야, 시작하자마자 이 바라미 선수의 벼락 같은 일 분 만에, 경기 시작 일 분 만에 선제골이 터졌으나 결국 이탈리아한테 이 대 일 역전패를 당했네요. 알바니아 같은 경우에 피파 랭킹 육십육 위, 알바니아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바라미 선수죠. 이탈리아 세리에 사수올로 소속으로 이번 두 골 이 도움, A매치 스물세 경기 다섯 골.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탈리아전 경기 시작 일 분 만에 선취골 작렬시켰던 바라미 선수고, 알바니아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유준이 선수 부상, 전핵심 미드필더 바레 선수 부상, 핵심 수비수 베셀리 선수 부상이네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알 수 있듯 전력상 크로아티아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크로아티아가 비록 유로 본선 첫 경기 스페인전 삼 대 영 대패를 당하긴 했으나 최근 A매치 네 경기 삼 승 일 패로 초상승세에 있고, 알바니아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고, 유로 본선 첫 경기 이탈리아전 이 대 일 역전패에서 보듯이 약간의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기 때문에 크로아티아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이번 경기, 야, 홈팀 독일 대 헝가리 경기네요. 독일 같은 경우에 일 차전, 이야, 스코틀랜드가 한 명이 퇴장당했긴 했어도 그래도 오 대 일 대승 엄청났죠. 독일의 피파 랭킹 십육 위고요. 독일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비르츠 선수죠. 야, 현 독일 선수 중에 미드필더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비르츠 선수고, 스물두 살 어린 친구인데 이번 시즌 레버쿠젠의 무패 우승의 핵심 주역이잖아요. 무려 열아홉 골 십구 도움을 기록했고, 독일에서는 핵심 공격수 그나브리 선수 명단 제외, 핵심 미드필더 고레츠카 선수도 명단 제외, 핵심 수비수 고센스 선수도 명단 제외네요. 어, 헝가리 같은 경우에 야, 어제 있었던 어, 스위스와의 첫 경기, 유로 본선 첫 경기, 야, 삼 대 일 대패를 당하고 말았네요. 헝가리 같은 경우에 피파 랭킹 이십육 위고요. 헝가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소보슬라이 선수죠. 뭐 이피엘 리버풀의 핵심 선수로 이번 시즌 세 골 이 도움 기록했고, 헝가리에서는 뭐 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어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독일의 약 우세와 함께 독일이 강력한 홈발을 앞세워 유로 개막전 스코틀랜드를 오 대 일로 대파했고, 최근 A매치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초상승세를 타고 있고, 헝가리 또한 최근 A매치 여섯 경기 사 승 이 패로 상승세를 타고 있기는 하나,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유로 본선 첫 경기 스위스와의 경기, 야, 공수 밸런스에 이 무너지면서 삼 대 일 대패에서 보듯이 심각한 공수 불균형을 드러내고 있고, 공수 밸런스, 조직력, 홈 어드밴테이지 등 독일의 약 우세로 판단되는 바 홈팀 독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삼 번 경기 스코틀랜드 대 스위스 경기네요. 아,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스코틀랜드가 첫 경기 독일과의 경기, 야, 주전 핵심 중앙 선택백, 야, 프로테우스 선수의 퇴장의 악재를 이겨내지 못하고 오 대 일 대패를 당했어요. 스코틀랜드의 피파 랭킹 삼십구 위고요. 스코틀랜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채 아담스 선수예요. 야, 이 사우스햄턴이 이 부 리그에서 일 부 리그로 이번엔 복귀를 했죠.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복귀를 했는데, 이 사우스햄턴에서 이번 시즌 열여섯 골 사 도움 기록했고 A매치 서른한 경기 여섯 골 뽑아내고 있네요. 스코틀랜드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다이크스 선수 부상, 핵심 주전 핵심 수비수 히키 선수 부상, 핵심 수비수 패터손 선수 부상이에요. 스위스의, 스위스 같은 경우에 아까 얘기했다시피 첫 경기, 야, 경기력이 엄청났어요. 헝가리와의 경기, 야, 삼 대 일 대승을 거뒀는데, 스위스의, 스위스 피파 랭킹 십구 위고요. 스위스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자카 선수죠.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이번 시즌 리버, 레버쿠젠의 무패 우승의 핵심 주역 세 골 기록했고 A매치 야, 무려 백이십육 경기 야, 열네 골 뽑아내고 있어요. 스위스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주버 선수 부상, 주전핵심 미드필더 자카리아 선수 부상이네요. 그래서 잠깐 결론 결론은 피파 랭킹에서 알 수 있듯 전력상 스위스의 약 우세와 함께 스코틀랜드가 최근 A매치 다섯 경기 야 일 승 일 무 삼 패의 부진과 함께 유로 개막전 독일전 오 대 일 대패를 당한 상황. 스위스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무의 준수한 흐름과 함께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유로 첫 경기 헝가리전 삼 대 일 대승과 함께 야 경기력이 너무나 눈부셨어요. 경기력 면에서도 어, 헝가리를 압도하는 모습을 선보였었고, 스코틀랜드로서는 일 차전 주전 핵심 수비수 프로테우스의 퇴장 징계 공백이 너무나 치명적이기 때문에 스위스의 일 대 영 승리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사 번 경기 음, 샬럿FC 대 올랜도시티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샬럿FC 동부 컨퍼런스 오 위에 위치해 있고, 샬럿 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 어, 라이트윙 바르가스 선수죠. 콜롬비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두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, 샬럿에서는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고, 반면에 원정팀 올랜도시티 어, 리그에서 사 승 오 무 팔 패 동부 컨퍼런스 십사 위에 위치했고, 올랜도 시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맥과이어 선수죠. 이번 시즌 다섯 골 기록하고 있고, 올랜도 시티에서는 핵심 라이트백 할리데이 선수 부상이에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샬럿의 약 우세와 함께 올랜도시티가 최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로 극도의 부진함이 이어지고 있고, 샬럿이 이번 시즌 홈경기 열 경기 육 승 삼 무 일 패로 리그 최상위권 홈 성적을 내고 있고, 올랜도시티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여덟 경기에서 십오 실점을 허용하며 원정 경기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샬럿이 홈 경기의 연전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매우 유리함으로 홈팀 샬럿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오 번 경기 디씨 유나이티드 대 애틀란타유나이티드 경기네요. 일단 홈팀 디씨 유나이티드 어, 리그에서 사 승 칠 무 칠 패 동부 컨퍼런스 십 위에 위치했고, 디씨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벤테케 선수죠. 과거 벨기에 국가대표 출신 선수, 이번 시즌 열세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열세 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이 위에요. 디씨 유나이티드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안틀리 선수 부상, 주전 핵심 수비수 맥베이 선수 부상, 핵심 미드필더 카노우세 선수 부상이에요. 반면에 원정팀 애틀란타유나이티드 리그에서 사 승 오 무 팔 패 동부 컨퍼런스 십삼 위에 위치했고, 애틀란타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기아쿠마키스 선수죠. 그리스 국가대표 선수, 지난 시즌 스무 골 폭발시켰던 선수인데 이번 시즌 또한 다섯 골 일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, 애틀란타에서는 핵심 레프트 윙 울프 선수 부상이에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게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디씨 유나이티드가 최근 여섯 경기 이 무 사 패로 극도의 침체가 이어지고 있고, 애틀란타 또한 최근 네 경기 일 승 일 무 이 패로 다소 기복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. 허나 디씨 유나이티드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일곱 번 맞대결 애틀란타가 오 승 일 무 일 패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이변 원정팀 애틀란타 유나이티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육 번 경기 인터마이애미 대 콜럼버스크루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인터마이애미 리그에서 십일 승 오 무 삼 패 동부 컨퍼런스 선두에 위치해 있고, 인터 마이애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메시 선수죠. 야, 아직도 뛰고 있어요. 축구의 신 메시 선수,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선수, 이것이 열두 골 구 도움 기록하고 있고, 인터마이애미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고메즈 선수 부상, 핵심 공격수 파리아스 선수 부상, 준핵심 수비수 프레이레 선수 부상이네요. 반면에 원정팀 콜럼버스크루 리그에서 칠 승 육 무 이 패 동부 컨퍼런스 육 위에 위치했고, 콜럼버스 크루의 키 플레이어 공수 에르난데즈 선수죠. 콜롬비아 국적 선수, 이번 시즌 여섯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, 콜럼버스 크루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의 큰 부상은 없네요. 그래서 결론 결론은 인터 마이애미가 리그 세 경기 만에 승리하긴 했으나 최근 신시내티에게 강력한 추격을 허용한 상황. 그래도 전력상 절대적 우위고, 야, 멤버만 봐도 초호화 군단이죠. 콜럼버스크루가 최근 리그 사 연승의 초상승세를 타고 있고, 인터 마이애미의 전력 누수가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. 허나 인터 마이애미가 이번 시즌 홈경기 열 경기 오 승 삼 무 이 패로 리그 최상위권 홈 성적을 내고 있고, 두 팀의 최근 세 번 맞대결 인터 마이애미가 이 승 일 무로 절대적 우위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인터 마이애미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어, CF몽레알 대 뉴욕레드불스 경기네요. 일단 홈팀 몽레알 리그에서 사 승 육 무 칠 패 동부 컨퍼런스 십이 위에 위치했고, 씨에프 몽레알의 키 플레이어 공수 이브라힘 선수죠.
나이지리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, 몽레알에서는 주핵심 공격수 마르티네즈 선수 부상, 핵심 공격수 오포쿠 선수 부상, 핵심 레프트백 레프트백 라팔라이넨 선수 부상, 준핵심 공격수, 야 공격수 이 전력 누수가 좀 심각한데, 어, 토예 선수도 부상이고 코카, 코카로 선수도 부상이고 빌사인트 선수도 부상이네요. 반면에 원정팀 뉴욕 레드불스 리그에서 팔 승 육 무 사 패 동부 컨퍼런스 삼 위에 위치했고, 뉴욕 레드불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반제이어 선수죠. 벨기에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두 골 육 도움 기록하고 있고, 뉴욕 레드불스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스트루드 선수 부상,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레이에스 선수 부상, 주전핵심 공격수, 야, 이 모간 선수가 빠진 게 좀 커요. 팀 내 가장 많은 아홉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는 모간 선수가 스코틀랜드 국가대표로 유로에 차출돼 있고, 핵심 라이트윙 은고마 선수 부상이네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뉴욕 레드불스의 약 우세와 함께 씨에프 몽레알이 최근 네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며 나름 준수한 흐름이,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, 뉴욕 레드불스도 최근 여섯 경기 삼 승 일 무 이 패로 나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씨에프의 몽레알의 홈 경기의 연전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유리하겠으나 전력 누수가 심각하고 리그 최다 실점인 삼십오 골을 허용하며 여전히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고, 뉴욕 레드불스로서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주포 모간이 유로에 차출되며 치명적인 공, 공격력 공백이 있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공방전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팔 번 경기 토론토 대 내슈빌 경기네요. 일단 홈팀 토론토 토론토 같은 경우에 리그에서 칠 승 삼 무 팔 패 동부 컨퍼런스 칠 위에 위치했고, 토론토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라이트 미드필더도 같이 볼 수 있는 베르나데스키치 선수죠. 과거 이탈리아 국가대표 출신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, 토론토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서바니아 선수 부상, 주전핵심 공격수 오우수 선수 부상이에요. 반면에 원정팀 내슈빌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오 패 서부 컨퍼런스 구 위에 위치했고, 내슈빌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미드필더도 같이 볼 수 있는 무크타르 선수죠. 독일 국적 선수 무려 네 시즌간 내슈빌에서 뛰고 있는 뭐 팀의 간판 주포고, 이번 시즌 또한 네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어, 전력상 토론토의 약 우세이고, 토론토가 이번 시즌 홈 경기 아홉 경기 오 승 사 패로 홈 성적이 주춤하고 있고, 내슈빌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여섯 경기 일 승 삼 무 삼 패로 리그 최하위권 원정 성적으로 원정 초약세가 눈에 띄고, 토론토가 대대로 홈에서 내슈빌을 상대로 굉장히 강했었었고, 토론토가 홈경기 연전인 만큼 체력적으로도 매우 유리함으로 홈팀 토론토의 한 골차 진다음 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구 번 경기 신시내티 대 필라델피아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신시내티 같은 경우에 리그에서 십일 승 삼 무 삼 패 동부 컨퍼런스 이 위에 위치했고, 신시내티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아코스타 선수죠. 아르헨티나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구 도움 기록하고 있고, 신시내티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부펜드자 선수 부상, 주전핵심 공격수 베어드 선수 부상, 주전핵심 공격수 쿠보 선수 부상이에요.
반면에 원정팀 필라델피아 유니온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오 패 동부 컨퍼런스 팔 위에 위치했고 필라델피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유레 선수죠. 덴마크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필라델피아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블레이크, 주전, 주전 골키퍼 블레이크 선수 부상, 주전 핵심 공격수 카란자 선수 부상. 야, 이건 좀 큰데. 주전 핵심 미드필더 가즈다그, 팀 내 가장 많은 열 골 기록하고 있는 가즈다그 선수가 헝가리 국가대표로 유로에 제출돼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신시내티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최근 여섯 경기 오 승 일 패의 초상승세를 타며 리그 선두 인터마이애미를 턱밑까지 쫓아온 상황. 필라델피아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여덟 경기 삼 승 오 무 무패이고 최근 무승부를 많이 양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신시내티가 최근 필라델피아와의 홈경기 삼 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고 필라델피아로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 공격의 이 공격 활로 역할, 중심 핵심 역할인 이 가즈다그의 이탈 공백이 치명적이기 때문에 홈팀 이 신시내티에 한 골 쳐진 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십 번 경기 오스틴 대 LAFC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오스틴 어, 리그에서 육 승 오 무 칠 패 서부 컨퍼런스 팔 위에 위치했고 오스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오브리안 선수죠. 콜롬비아 국적 선수 이것이 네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오스틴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야 이 드리우시 야 다섯 골 기록하고 드리우시 선수 부상 이탈, 핵심 윙어 핀라이 선수도 부상이네요. 반면에 원정팀 LAFC 리그에서 십 승 삼 무 사 패 서부 컨퍼런스 이 위에 위치했고 LAFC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부앙가 선수죠. 가봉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열 골 오 도움 기록하고 있고 엘에이에프씨에서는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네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엘에이에프씨의 야구세와 함께 오스틴이 이번 시즌 홈경기 아홉 경기 오 승 이 무 이 패로 리그 최상위권 홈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. 허나 오스틴이 최근 리그 삼 연패로 부진한 흐름에 있는 반면에 엘에이에프씨는 최근 리그 육 연승, 이야 어마무시하네. 육 연승으로 초상승세를 이어가며 리그 선두를 굳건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음, 아, 리그 이 위인데 리그 리그 선 치열한 리그 선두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스틴으로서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주포 드리우시 선수의 이탈 공백이 너무나 치명적이기 때문에 원정팀 엘에이에프씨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아, 휴스턴 디나모 대 시애틀 사운더스 경기네요. 일단 홈팀 휴스턴 디나모 리그에서 육 승 오 무 육 패 서부 컨퍼런스 칠 위에 위치했고 휴스턴 디나모의 키 플레이어 공수 알리유 선수죠. 나이지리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휴스턴에서는 주전 골키퍼 클락 선수 부상, 주전핵심 레프트윙 퀴노네스 선수 부상, 핵심 레프트윙 가이네스 선수도 부상이에요. 반면에 원정팀 시애틀사운더스 리그에서 오 승 육 무 칠 패 서부 컨퍼런스 구 위에 위치했고 시애틀 사운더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루이 디아즈 선수죠. 페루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기록하고 있고 시애틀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벨 선수 부상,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나단 선수 부상, 주전핵심 윙어 어, 델라베가 선수도 부상이에요.
그래서 약간 결론, 결론은 전력상 휴스턴의 약 우세일 수는 있겠으나 최근 두 팀의 네 번 맞대결 시애틀 사운더스가 사전 전승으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기 있기 때문에 분명 시애틀 사운더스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원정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 칠 화 승부 때 저득점 무승부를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세인트루이스 시티 대 콜로라도 래피즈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세인트루이스, 세인트루이스 시티 어, 리그에서 삼 승 구 무 오 패 서부 컨퍼런스 십일 위에 위치했고 세인트루이스 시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클라우스 선수죠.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세인트루이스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알름 선수 부상, 주전핵심 미드필더 오스트락 선수 부상이에요. 반면에 원정팀 콜로라도 래피즈 리그에서 칠 승 사 무 칠 패 서부 컨퍼런스 육 위에 위치했고 콜로라도 래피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나바로 선수죠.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아홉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콜로라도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차콘 선수 부상이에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세인트루이스는 최근 여섯 경기 이 무 사 패, 콜로라도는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두 팀 모두 부진한 상황이고 전력상 팽팽하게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최근 경기력만 놓고 보면 홈팀 세인트루이스 시티의 약 우세로 판단되고 이미 지난 시즌 세인트루이스 시티가 홈에서 콜로라도 래피즈를 이 대 영으로 완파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또한 홈팀 세인트루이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 엘에이 갤럭시 대 뉴욕시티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엘에이 갤럭시 리그에서 팔 승 칠 무 삼 패 서부 컨퍼런스 삼 위에 위치했고 엘에이 갤럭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요벨리치 선수죠. 세르, 세르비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아홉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엘에이 갤럭시에서는 주핵심 공격수 페인트실 선수 부상, 주핵심 미드필더 브루그만 선수 부상이에요. 반면에 원정팀 뉴욕시티 리그에서 구 승 이 무 육 패 동부 컨퍼런스 사 위에 위치했고 뉴욕시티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로드리게즈 선수죠. 우루과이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여섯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고 뉴욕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어, 일레니치 선수가 퇴장 징계로 못 나오네요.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뉴욕시티의 약우세와 함께 엘에이 갤럭시가 최근 홈경기 삼 연승과 함께 이번 시즌 홈경기 여덟 경기 오 승 삼 무 무패로 홈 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뉴욕시티가 최근 열 경기 무려 팔 승 이 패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뉴욕시티가 사 승 일 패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고 엘에이 갤럭시만 전력 누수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변 원정팀 뉴욕시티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마지막 십사 번 경기 새너어스 대 포틀랜드 팀버스 경기네요. 일단 홈팀 새너어스 리그에서 삼 승 이 무 십이 패 서부 컨퍼런스 꼴찌에 위치했고 새너어스의 키 플레이어 공수 에보비세 선수죠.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고 새너어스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윙 키카노비치 선수 부상, 주전 골키퍼 다니엘 선수 부상, 넘버투 골키퍼 야 마르신코프스키 선수도 부상이네요. 반면에 원정팀 포틀랜드 팀버스 리그에서 오 승 육 무 칠 패 서부 컨퍼런스 십 위에 위치했고 포틀랜드 팀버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모라 선수죠.
칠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포틀랜드에서는 핵심 레프트윙 로리아 선수 부상이네요. 그래서 제가 결론 결론은 전력상 포틀랜드 팀버스의 예약 우승과 함께 세너스가 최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며 리그 꼴찌가 굳혀져 가고 있는 반면에 포틀랜드 팀버스는 최근 네 경기 이 승 이 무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두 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 포틀랜드가 사 승 일 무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고 포틀랜드는 주말 경기가 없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더 유리한 상황이므로 원정팀 포틀랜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사 년 삼십팔 회차 열네 경기 적혔다 분석해드렸고요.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